안녕하세요. 열공TV입니다. 전 세계 콘텐츠 산업의 경쟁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네이버웹툰이 북미 시장 공략을 위해 엄청난 수를 뒀습니다. 바로 LA 애니메 엑스포 2025 단독 부스 참가. 여기서 핵심은 그냥 참여가 아니라 처음으로 단독 부스를 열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게 왜 중요할까요? LA 애니메 엑스포는 북미 최대 규모 애니메이션 행사로 단순한 팬 이벤트가 아닙니다. 애니메이션, 웹툰, 게임 등 IP 산업의 중심이자 글로벌 콘텐츠 업체들의 전략적 교류의 장입니다. 네이버 웹툰의 모회사인 웹툰 엔터테인먼트는 이번 행사에서 이야기가 시작되는 곳 Where Stories Start 이라는 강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즉, 단순히 인기작을 보여주려는 목적이 아니라 웹툰이 원천 IP의 시작점이자 글로벌 콘텐츠 확장의 기지라는 걸 알리는 전략적 선언이었죠. 현장에는 대형 LED 영상으로 웹툰 기반 애니메이션 프로젝트들이 소개됐고 전지적 독자 시점, 입학용병, 일렉시드 같은 굵직한 IP의 애니메이션 포스터가 부스 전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건 신의 탑 작가 SIU가 북미 팬들과 첫 공식 대면 사인회를 가졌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닙니다. IP의 창작자를 전면에 내세워 작가 중심 생태계와 콘텐츠 브랜딩을 동시에 강화하는 전략입니다. 여기에 크런치롤과 공동 제작한 라인망가 IP 클레바테스 애니메이션 특별 상영회도 있었고 일렉시드 제작 비하인드 영상도 최초 공개됐습니다. 그럼 이게 왜 산업적으로 중요할까요? 첫째, 네이버 웹툰은 단순히 웹툰 플랫폼이 아닙니다. 이제는 애니메이션, 게임, 드라마까지 확장 가능한 멀티 IP 파이프라인을 가진 콘텐츠 생산 기업입니다. 단독 부스는 이 생태계를 북미 시장에 공식적으로 선보인 첫 순간이었습니다. 둘째, 크런치롤과의 협업은 미국 로컬화 전략의 핵심입니다. 크런치롤은 북미 최대 애니메이션 스트리밍 플랫폼으로 현지 시청자 기반이 탄탄합니다. 이들과의 파트너십은 단순한 공동 제작을 넘어 배급, 현지화, 팬덤 형성까지 통합적으로 공략하는 구조입니다. 셋째, 현장 패널 토크도 굉장히 전략적입니다. 애니메이션과 웹툰의 미래라는 주제로 웹툰 엔터테인먼트 디렉터, 크런치롤 프로듀서, 현지 작가까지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건 단순 전시가 아닌 산업협력과 트렌드 리딩을 위한 공개 포럼 역할을 한 겁니다. 즉, 네이버 웹툰은 자신의 IP를 북미 콘텐츠 산업 생태계의 한 축으로 정식 등록시키는 데 성공한 셈입니다. 그리고 그 기반엔 수년간 누적된 독자 기반, 작가 중심 시스템, 글로벌 협업 구조가 있죠. 김용수 CSO는 첫 단독 부스임에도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향후 파트너십과 혁신을 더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은 곧 이번 엑스포는 시작일 뿐이며 향후 본격적인 북미 진출과 콘텐츠 제작 확대가 연속적으로 이루어질 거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네이버 웹툰은 단순 플랫폼이 아니라 글로벌 콘텐츠 생태계의 선두주자로 올라서려는 굳건한 전략을 이번 엑스포에서 보여줬습니다. 단독 부스를 통한 정면 승부, 현지 협업과 팬덤 직접 소통, 그리고 IP의 다각적 확장, 이 모든 것이 한국 콘텐츠의 글로벌 확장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북미 시장에서 네이버 웹툰이 어떤 방식으로 영향력을 키워나갈지 지금부터가 진짜 주목할 포인트입니다.